안녕하세요. K-팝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DOYOURAM Y입니다. 작년 한 해는 걸그룹 열풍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역대급 신인 걸그룹들이 연달아 데뷔하며 수많은 K-팝 팬들을 즐겁게 해주었는데요. 그렇게 2023년으로 넘어온 K-팝의 열기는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게 될지 많은 팬들이 궁금해하는 중이죠. 몇몇 사람들은 신인 보이그룹의 차례가 왔다고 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은 4세대 신인 걸그룹들이 성장하는 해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하는데요. 이런 열기에 SM, YG, JYP, 하이브 등 대형 기획사들도 또 다른 대형 신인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과연 대형 기획사들이 어떤 신인 그룹을 준비하고 있는지 함께 알아볼까요? YG 베이비몬스터. 대형 기획사들 중 2023년 가장 먼저 신인 K-팝 그룹 데뷔를 준비하고 있는 곳은 YG입니다. YG는 데뷔시킨 걸그룹이 2NE1, 블랙핑크 두 그룹뿐이지만 두 그룹 모두 세계적인 걸그룹으로 키워냈기에 많은 K-팝 팬들이 어떤 그룹이 나올지 궁금해하는 중인데요. 현재 YG 엔터테인먼트는 하람, 아현, 치키타의 라이브 퍼포먼스 영상으로 보컬 실력을 뽐냈을 뿐만 아니라 루카, 하람, 아사, 로라, 아현 5명의 멤버들이 찍은 댄스 퍼포먼스 영상을 공개하여 놀라운 실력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중이죠. 현재 YG에서 조금씩 풀고 있는 베이비몬스터 멤버들의 영상은 매달 연습생들의 기량을 확인하는 월말평가 당시 촬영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데뷔 직전 콘셉트 사진, 인터뷰 등으로 비주얼이나 화제가 될 서사를 알리는 것보다는 베이비몬스터가 가진 날것 그대로의 실력을 가장 먼저 보여주어 사람들이 더욱 기대하게 만드는 중입니다. 가장 먼저 공개된 하람은 07년생으로 이제 만 15세가 되었는데요. 어린 시절 키즈 모델을 했을 정도의 비주얼뿐만 아니라 YG가 15세라고는 믿기지 않는 감성과 보컬 역량이 압권이다. 호흡 하나 놓치지 않는 섬세한 표현력 역시 팬들의 마음을 뒤흔들기 충분했다 라고 표현하며 YG표 정통 보컬의 진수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뛰어난 보컬 실력을 선보였죠. 두 번째로 공개된 아현은 하람과 동갑으로 어린 시절부터 춘천에 위치한 댄스 학원에 다니며 바나나 컬처 엔터테인먼트 오디션 1차, JYP 엔터테인먼트 최종 합격을 했던 실력자인데요. 공개 영상을 통해 보컬과 랩이 모두 가능한 올라운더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공개된 치키타는 09년생으로 이제 겨우 만 13세인 태국의 어린 소녀인데요. 과거 블랙핑크의 커버 댄스 영상을 통해 뛰어난 댄스 실력을 가진 것을 알 수 있었죠. 뿐만 아니라 공개된 영상을 통해 뛰어난 감성의 보컬을 가진 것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외에도 일본인 아사와 루카, 또 한 명의 태국인 프리타, 뉴진스의 혜인과 함께 키즈돌 활동을 했던 로라까지 7명으로 데뷔할 예정인 베이비몬스터. 다양한 매력을 보여주고 있는 4세대 걸그룹들 안에서 어떤 매력을 보여주게 될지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됩니다. 하이브. 하이브는 2022년 르세라핌과 뉴진스 두 걸그룹을 엄청나게 성공적으로 데뷔시키며 놀라운 기획력을 보여주었는데요. 하이브의 대표이사는 2023년에도 무려 4팀을 데뷔시킨다고 말하여 많은 K-팝 팬들을 놀라게 했죠. 하지만 이번에는 걸그룹보다는 보이그룹 런칭에 집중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먼저 지코가 대표로 있는 하이브 산하 레이블 KOG 엔터테인먼트에서는 지코가 직접 프로듀싱하는 보이그룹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작년 한 예능에서 보이그룹을 준비 중이라고 밝힌 지코는 특정 장르에 국한되지 않는 그룹을 만들고 있다. 뻔하게 상상되는 공식을 모두 깨버릴 것이라며 그룹의 방향성에 대해 이야기하기도 했었는데요. 아직 멤버의 공개는 없었지만 작년 6월까지 계속해서 오디션을 통해 래퍼를 찾고 있었죠. 세븐틴의 소속사인 플레디스 엔터테인먼트 역시 2023년 데뷔할 보이그룹을 준비 중인데요. 작년 8월까지 데뷔팀의 마지막 멤버를 찾는 오디션이 진행되었습니다. KOG와 플레디스 모두 오디션에서 원하는 멤버를 찾았다면 현재 2023년 데뷔를 위해 열심히 연습하고 있을 것 같네요. 그리고 다른 한 팀은 조금 빨리 데뷔를 했는데요. 바로 일본에서 데뷔를 한 &TEAM입니다. 하이브 레이블스 재팬 소속 일본 현지화 9인조 다국적 보이그룹으로 아일랜드 참가자 K, 니콜라스, 의주, 타키와 오디션을 통해 뽑힌 5명의 멤버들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작년 12월 일본에서 많은 기대와 함께 데뷔한 &TEAM은 초동 음반 판매량 약 15만 장을 기록하며 데뷔하자마자 오리콘 주간 1위라는 기록을 세웠죠. 일본 현지화 그룹을 성공적으로 데뷔시킨 하이브는 미국 현지화 그룹도 준비 중인데요. 미국 유니버설 뮤직그룹 산하 게펜 레코드와 협업하여 글로벌 걸그룹을 계획 중이었죠. 하이브 브리핑에서 잠시 몇 명의 멤버들이 실루엣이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어떤 놀라운 멤버들과 함께 미국에서 데뷔를 할지 벌써부터 궁금하네요. JYP. JYP도 올해 무려 4팀의 신인 그룹을 데뷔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가장 먼저 선보일 팀은 21년 방영했던 서바이벌 프로그램 라우드를 통해 선발한 아마루, 윤민, 이계훈, 이동현, K주로 구성된 보이그룹인데요. 약 2년이란 시간이 지난 만큼 5인조로 데뷔하게 될지 또는 다른 인원이 추가될지 모르는 상황이지만 올해에는 데뷔 소식을 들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3개의 팀은 해외 현지화 그룹을 준비 중인데요. JYP는 일본 현지화 걸그룹 니쥬를 성공적으로 성장시킨 것을 토대로 이번에는 니지 프로젝트 시즌2를 통해 보이그룹 데뷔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죠. 그리고 중국에서도 프로젝트 C라는 중국 현지화 그룹 데뷔를 준비하고 있다는데요. 2021년 1월에 프리 데뷔를 했지만 올해 정식 데뷔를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미국의 현지화 걸그룹인데요. JYP는 미국 현지 기획사 리퍼블릭 레코드와 손을 잡고 미국과 캐나다 등 영어권에서 활동할 걸그룹 데뷔 프로젝트 A2K를 진행 중입니다. JYP는 일본인으로만 구성된 일본 현지화 그룹 니쥬를 도쿄돔에서 콘서트를 할 만큼 성공적으로 키워낸 경험이 있는데요. 그렇기에 JYP의 현지화 그룹은 어떤 모습일지 많은 K-팝 팬들이 기대 중입니다. SM.
SM의 2023년 신인 보이그룹 런칭 계획의 중심에는 NCT의 확장이 있는데요. SM은 21년 SM 콩그레스에서 NCT 할리우드 프로젝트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했었죠. K-pop Goes Hollywood라는 제목의 오디션 프로그램을 기획하여 1차적으로 21명을 멤버를 선발한 후 한국에서 2차 오디션을 통해 우승자를 뽑는 방식이었는데요. 이를 위해 미국의 대형 제작사인 MGM과 손을 잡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일본 현지에서 활동할 NCT 도쿄 역시 준비 중이라고 했죠. 거기에 중동아시아 쪽에서 활동할 NCT 사우디까지 NCT는 전 세계의 현지화 그룹으로 확장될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이와 함께 베일에 쌓인 새로운 그룹을 데뷔시킨다는 소문도 있었는데요. 바로 걸밴드였죠. 작년 증권가 리포트를 통해 SM의 걸밴드가 2023년 데뷔를 준비 중이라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이와 함께 그 멤버들의 사진이라며 손 모양만 올라온 연습생들의 사진이 돌아다니기도 했었죠. SM에서 그동안 잘 선보이지 않았던 새로운 형식의 걸그룹에 많은 팬들이 궁금해했지만 그 이후 다른 소식은 들려오고 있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대형 기획사에서 2023년 다양한 방식으로 많은 그룹을 데뷔시키려고 준비 중이었는데요. 이외에도 사람들이 기대하고 있는 데뷔 예정 아이돌 그룹이 있죠. 바로 서바이벌 프로그램을 통한 데뷔 그룹인데요. 엠넷에서는 케플러를 탄생시킨 걸스플래닛의 시즌2 보이즈 플래닛이 진행 중이죠. 오는 2월 2일 첫 방영되는 보이즈 플래닛에도 재능 넘치는 멋진 참가자들이 공개되며 벌써부터 많은 서바이벌 프로그램 팬들이 두근거리며 기다리는 중입니다. 그리고 클라씨를 탄생시킨 MBC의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 방과후 설렘도 소년 판타지라는 이름으로 시즌2를 준비 중인데요. 예고편에 등장한 멋진 참가자들에 이미 많은 팬들이 기대하는 중이죠. 작년 마지막 날까지 지원자를 받은 소년 판타지는 올해 3월 방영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CJ ENM과 하이브가 합작하여 만드는 아이랜드2 역시 올해 상반기 방영 예정이라고 하죠. 올해 상반기에만 무려 3편의 서바이벌 오디션 프로그램이 진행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아이돌들의 데뷔로 2023년의 신인상 경쟁도 굉장히 뜨거울 예정인데요. 과연 어떤 신인 아이돌 그룹이 놀라운 성적으로 2023년 신인상을 거머쥐게 될지 하루빨리 놀라운 신인 그룹들을 만나고 싶네요. 대형 기획사에서 준비 중인 2023년 신인 그룹 정보들 재미있으셨나요? 그렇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이 기대 중인 대형 기획사의 신인 그룹이 있다면 댓글로 응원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저희 두유람에서는 K-팝 아이돌분들이 겪고 있는 루머, 억까 등에 대해 사실이 아닌 부분들을 짚어보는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구독자분들이 사랑하는 아이돌들 중 루머와 억까로 고통받는 내용이 있다면 두유람의 이메일로 관련 정보와 함께 알려주세요. 여러 해명 자료들을 첨부하여 제보해주시면 영상 제작을 결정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가장 가까운 K-팝 친구 두유람 Y였습니다. 안녕!